자기 왔어? 아니, 조금 일찍 왔어, 그냥. 네가 와서 누워있으라며. 피곤했어? 누가? 또? 아, 그 사람 왜 맨날 그런데? 진짜로? 아, 그래가지고 자기 오늘 속상했구나. 그래도 다행이다. 다행이지. 사고 안 치고 집에 온 거 보면. 응, 얼른 씻고 와. 알았어. 잠 오면 잘게. 아니, 아까 조금 잤어. 나 오늘 좀 일찍 마쳤거든. 음. <laughs> 안 시끄러우니까 시끄럽게 해도 돼. 음. 자기야, 수건 필요하면 말하고. <laughs> 아, 딴 거는 필요한 거 없어? 나 지금 가볼까? 아, <laughs> 알았어. 안 가. 가만히 누워 있을게. 음, 음. 나 안 자는데. 일로 와. 얼른. 자기야, 근데 바디워시 바꿨어? <laughs> 아니, 냄새가 다른 것 같은데. <laughs> 왜? 뭐 냄새 맡는 건데 왜 그래? <laughs> 야, 누가 보면 뭐 내가 맨날 이상한 짓 하는 줄 알겠다. 어? 그렇게 말하면 억울하지. 자기가 맨날 그러면서. <laughs> 아, 왜? 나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자기야, 근데 나는 원래 팔베개를 해주면 되게 불편할 거라고 생각했다? 아니, 아, 일로 와, 씨. 끝까지 들어. 팔베개를 해주면 발이 되게 불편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도 안 불편한 거야. <laughs> 진짜로 하나도 안 불편한 거야. 근데 내가 어느 날 인터넷을 하다가 막 어떤 사람이 글을 쓴 걸 봤단 말이야. 근데 팔베개를 하면 무조건 팔이 저린데. 아니, 나 말고 그 인터넷상의 사람 이야기. <laughs> 그래서 이상하다. 왜 나는 팔이 안 저리지? 하고 보니까 우리 자기 머리가 작아서 그런가 봐. 아닌데? 야, 아이, <laughs> 나보다 작은 거는 당연한 거고. 아니야, 자기 다른 여자들에 비해서도 작아. <laughs> 아무튼 자기만 그런 거 같더라고. 어? 아니, 그니까 <laughs> 아니, 내가 다른 사람을 했다는 게 아니라, 아니, 내가 방금 말했잖아. 아, 왜 그래?
<laughs> 내가 말했잖아요. 인터넷이라고, 인터넷. 당연하지. 내가 자기 말고 누구한테 팔베개를 해. 응? 삐졌어? <laughs> 삐진 척 한 거지. 그럴 것 같더라. <laughs> 우리 자기 이제 이런 걸로 안 삐지지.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나는 팔베개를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좋다고. 왜냐면 팔베개 자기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 나는 되게 뭔가 폭신폭신하면서 뭐라고 그래야 되지? 뭔가 안고 잘 때 이 느낌이 난 참 좋다고 해야 되나? 그래? 자기도 나 아나 봐. <laughs> 어때? 어떠냐고 그니까. <laughs> 자기야, 근데 우리 내일 쉬는 날인데 오늘 너무 일찍 자나? <laughs> 뭐가? 아, 뭘 수작이야 내가. 아니거든. 나도 피곤해. 아니 그냥 물어본 거야. 내일 쉬는 날인데 너무 일찍 자는 건가 해서. 안 자면 뭐 할 거냐고? 그냥 뭐 얘기하는 거지 뭘 뭐해. <laughs> 뭐가 또 왜 이럴까?
수상한데. <laughs> 우리 이렇게 누워서 최근에 얘기 많이 못했잖아. 아, 어제 했나? <laughs> 아, 어제도 옛날이지. 나는 자기랑 함께 있는 게 얼마나, 응? 1분 1초가 그냥, 암튼 <laughs> 그냥 난 좋다고. 좋다는 말을 그렇게 못 듣냐, 얘가. <laughs> 잘 근데 옆에서 이렇게 보니까 더 예쁘다. 아니야. 앞에서 볼 때보다 옆에서 보니까 자기 이렇게 이마에서부터 코까지 그리고 입술로 이렇게 떨어지는 선이 진짜 이뻐. <laughs> 이뻐서. <laughs> 이뻐서 그렇다니까. 내가 무슨 변명을 해. <laughs> 내 잘못 아니지. 자기 잘못이지. 이쁘지 말든가. <laughs> 왜 또 딴 데 가? 일로 와. <laughs>